자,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탄생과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이 탄생했을 때 아버지 사가랴가 이 아이에 대해서 예언하는 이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당시 히브리인들은 아이가 태어나면 생후 팔 일째 될 때 할례를 행하고 또한 아이 이름을 팔 일째 될 때 이렇게 짓습니다. 아이에게 이름을 줍니다. 그런데 보통 이름은 어떻게 짓는가 하면은 가문의 명인 가운데, 그 가문 가운데 유명한 사람 아니면 좋은 일을 행한 사람, 이런 명인 가운데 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짓는 것이 당시 히브리인들의 이런 인습이었고 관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 친족들이 모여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아이가 태어날 때쯤 되니까 친족들이 모여서 이 즐거워하고, 그리고 팔 일째 할례를 행할 때는 온 친척들이 모여서 즐거워하며 그 아이에게 이름을 지어주려고 하는데 사가랴란 이름을 지어주려고 합니다. 아마 이 그 가문에서는 이 사가랴란 이 이름이 아주 이렇게 좋은 이름이었고 아마 명인 가운데 그런 이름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가랴라 이름을 지어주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 엘리사벳이, 이 요한의 어머니 되는 엘리사벳이 완강하게 거부하며 요한이라 짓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친척들이 깜짝 놀라죠. 왜냐하면 이 요한이란 이름은 자기 친척 친족 가운데 전혀 그 이름을 사용해 본 적이 없는 생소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그 아버지에게 물어보자. 아버지에게, 아버지가 아직까지 말을 못하는 그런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물어보자 하니까 그 아버지 사가랴가 서판을 달라 그럽니다. 이 글 쓸 수 있는. 그래서 서판을 주니까 거기다 요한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자, 이 뭡니까? 세례 요한의 탄생 속에 이 어떤 이름을 진데 요한이라는 이름, 이 요한이라는 이름 자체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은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은혜의 선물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 요한이란 이름을 짓습니다. 근데 참 이 요한이란 이름은 천사 가브리엘이 십삼 절에 보면 천사 가브리엘이 이 사가랴에게 나타났을 때 주어진 그 이름입니다. 이, 이, 천, 이 천사가 가르쳐준 이름, 이대로 요한이 어떻게 보면 사가랴가 순종하자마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하면은 사가랴에 매였던 이 입술이 풀리고 그래서 말을 할 수 있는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이 요한의 탄생, 이, 이것은 몇 가지 특별 어, 의미가 있어요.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언의 성취. 말라기 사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면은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 메시아에 앞서서 오실 것이다는, 그리고 이 세례 요한, 예수님 앞서서 이 길을 예비하는 이 사람, 이 사람은 엘리야의 심령을 가진 사람으로 올 것이다 하는 이 말라기 사 장 오 절, 오 절 육 절의 이 예언의 말씀이 세례 요한이 탄생함으로 말미암아 이 예언이 성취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삼 절에 말한 가브리엘 천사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비록 사가랴는 천사가 예언했을 때 그 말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어떻게 이 나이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 믿지 못하니까 그가 벙어리 됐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에 예언한 대로 세례 요한이 탄생함으로 말미암아 예언이 성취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요한이란 이름을 지어준 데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여기 보면은 이 가정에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보면은 요한이란 이름 자체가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나님의 은혜란 이름의 이 뭡니까? 이 뜻이 있듯이 먼저는 요 세례 요한이 태어난, 노년에 태어난 그 가정에 이 요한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태어났다 하는 이 은혜를 증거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세례 요한의 이 메시지를 듣고 앞으로 이스라엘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올 것이라는 이런, 어떻게 보면 주께로 돌아오는 이것이 구속사적 의미의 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이 일을 또 예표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뭔가 하면은 요한의 출생으로 사가랴의 이 뭡니까? 막혔던 입이 풀려지게 됩니다. 벙어리로 약 십 개월 동안 벙어리 벙어리를 했는데 말을 하게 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졌던 이 징계가 풀려지는 이 은혜가 임한 사실을 보게 됩니다. 아무튼 요한이란 이름처럼 하나님은 은혜, 어, 뭡니까? 이 여호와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는 이 이름처럼 요한의 탄생은 사가랴의 가정의 은혜요, 이스라엘 나라의 은혜요, 더 나아가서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사가랴 개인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이 역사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누가, 누가복음을 쓴 이 누가는 세세하게 요한의 이름, 요한의 이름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주어진 이름이요, 요한이 오시는 것, 예수님 먼저 오시는 이 자체가 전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이름 자체에 은혜가 있듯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오셔서 우리를 구원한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은혜로 되어진다는 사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뒤에 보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 얻는 구원의 반열에 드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은혜로 되어진 것이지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힘으로 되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에서는 어떻게 보면 철두철미하게 이 근원부터 조사해서 보니까 전부 이, 이 뭡니까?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전적인 손에 의해서 이끌림 받고 있는 사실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 인간의 능력이나 인간의 이런 것들이 개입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에 우리는 그냥 참여하는 겁니다. 참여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만들어 완성해 놓으신 구원에 우리는 그냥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 내 스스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보십시오. 이 시대에 보면은 너무나 많이 보면은 이 구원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자기 자랑이 나오다 보니까 내 자랑이 나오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가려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려져요. 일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을 많이 해놨다 할지라도 그 일한 것에 대한 모든 것을 내가 다 취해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시대의 안타까운 사실은 하나님의 일을 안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일들은 역사 이래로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일이 더 힘있게 더 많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일 많이 해놓고 결국에는 그것들을 전부 사람이 다 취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이름이 드러나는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전부 이 시대 뭐 교회 목사들도 그러고 저 뭡니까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슈퍼스타가 돼 있어. 그냥 어떤 세상의 어떤 아이돌이나 교회의 아이돌이나 이름만 다를 뿐이지 예수의 이름을 빌릴 뿐이지 똑같이 취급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이름이 그 자리를 대체해버리는, 교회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는데 사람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이름이 드러나. 그래서 사람들도 보면 전부 자기 자랑하기 바쁘고 이런 현상으로 흘러버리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그리고 세례 요한이 출생했을 때 사가랴가, 아버지 사가랴가 오늘 예언을 합니다. 오늘 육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예언하여 가로되. 세례 요한의 출생, 뭡니까 또 아기 예수의 어떤 잉태되는 이 모든 역사 가운데 한결같은 특징이 뭔가 하면은 만나면 만날수록 출생할수록 전부 어떤가 하면은 이들 가운데 성령이 충만한 사실을 보게 됩니다. 성령이 충만. 엘리사벳도 성령이 충만하여 예언하고, 마리아도 성령이 충만하여 찬양하고, 사가랴도 성령이 충만하여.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모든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성령임을 볼 수 있어요. 성령에 의해서 되어지는 다 이런 성령의 바운더리 속에 있는 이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 시대도 그래야 돼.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우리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잉태되어서 은혜 가운데 그 뿌리 내리고 또 그리고 그것에 순종해서 또 일어나는 이런 일들 가운데 성령이 충만한 성령의 역사로 일어나야 될, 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이 충만해요.
과연 우리 가운데 얼마만큼 성령이 충만한가? 내 삶 가운데, 내 일상생활 속에서 그 가운데 어떤 성령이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가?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우리의 삶의 바운더리 가운데 성령의 역사로 일어나고 있는가? 이게 제대로 된 역사는 성령으로 되어야 된다는 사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사가랴가 성령이 충만함을 입어서 예언하여 가로되, 오늘 보면 사가랴가 부른 이 예언의 내용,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하나의 시적인 찬송으로, 찬송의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찬송하면서 예언한, 우리가 마리아도 그러잖아요. 마리아도 하나님께 찬송을 드렸는데 그 내용이 예언의 말씀이 되어지고, 제가 어제 새벽에 이야기했던 시편에서도 찬양을 드렸는데 그것이 예언이 되어지고, 결국에 우리 속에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여 부르는 찬양은, 여러분 그냥 찬, 찬양이 내 머릿속에 자꾸 떠오를 때 있죠. 아니면 그냥 내 입에서 나도 모르게 찬양이 나올 때 있죠. 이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내 영혼의 기도요. 결국엔 내가 내 속에서 지금 영혼이 기도하고 있는 것은 결국엔 그거에 대한 내 미래에 대한 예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가랴도 보면은 찬송을 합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그런데 오늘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이 사가랴의 찬송에서는 육십팔 절부터 칠십오 절은 메시아를 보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를 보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칠십육 절에서 칠십구 절까지는 메시아의 구원 사역에 있어서 세례 요한의 역할에 대한 이런 예언을 하고 있어요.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당시 시대 상황이 어떻는가 하면은 많은 사람들은 메시아에 대한 그걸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러지만은 그들이 그 당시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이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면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정치적인 메시아. 그 당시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었잖아요. 로마의 식민국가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기대하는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인가 하면은 이 우리 오셔서 우리를 로마의 세력에서 해방시키고, 그 당시 얼마나 살기 힘들었습니까? 우리를 이 가난에서 해방시키고, 어떤 우리의 근심에서 해방시키고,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한 정치적인 어떤 이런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던 그 시대, 시대에 이 사가랴가 성령이 충만해서 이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는 그 메시아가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우리의 죄 가운데서 우리를 죄사함, 죄를 사함으로 말미암아 구원하는 이 메시아임을, 영혼을 구원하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해방하는, 영혼을 살리는 이 메시아임을 오늘 예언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워요. 벌써 여기서부터 어떤가 하면은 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알아봅니다. 그렇지만 성령 충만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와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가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나중에 가서는 그 영혼들을 구원해낼 때 많은 사람들이 왜 실망하여 예수님을 떠난 줄 압니까? 예수님 십자가 질 때쯤 되니까 사람들이 다 떠났어. 왜 떠났는가 하면은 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 정치적인 메시아, 어떤 그들을 로마의 속국에서 해방시키는 이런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에 떠난 거예요. 그러나 이 사가랴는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는 그런 메시아가 일시적으로 우리의 어떤 이 땅에서의 삶, 삶만이 어떤 이 땅에서의 어떤 행복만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영원한 사망 가운데서 구원할 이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가랴의 이런 찬양을 들었던 주위 사람들, 오늘 본문에 엘리사벳도 그러고 마리아도 그러고 그 친족들도 그러고 이런 사람들은 어떤가 하면은 세례 요한이 세례 베풀 때 그리고 예수님을 아마 따라다녔을 겁니다. 뒤에 보면 예수님을 따라다닌 여인들이 쭉 나타나는데 그들 가운데 마리아도 있고 그 주위에 사람들이 있는 걸 보면은 이 사가랴의 어떤 이 예언의 말씀이 정말 어떤 깨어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아에 대한 그것을 보여주는 이 역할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칠십육 절에서 칠십구 절에 보면은 세례 요한의 사역 쭉 설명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예언한 이 말씀대로 세례 요한은 아, 그대로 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칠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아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주, 어, 주 앞에 앞서 가서 그 길을 예비하여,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어떤 이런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칠십칠 절 주의 백성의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세례 요한이 한 건 뭡니까? 제일 먼저 외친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며 그들에게 죄 사함에 대한 이런 회개의 복음을 외치고 그리고 세례를 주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이 역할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팔십 절에 보면 한 가지 우리가 더 살펴볼 게 있는데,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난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이 아이가 자라면서 심령이 강해졌다. 세례 요한의 심령은 엘리야의 심령을 가졌어요. 엘리야의 심령. 엘리야가 누굽니까? 가장 이스라엘 나라 가운데 가장 암울했던 시대에 백성들을 대변해서 바알 선지자들, 뭡니까? 아세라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과 싸워서 결국에는 승리하는 그런 어떤 담대함을 가진, 그 어두운 가운데 어둠에 묻히지 않고 어두운 가운데 빛을 발한 선지자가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사망의 서슬이 퍼렇던 이사벨, 이사벨 왕, 왕비가 예 뭡니까 하나님 믿는 선지자들 다 죽이는 이런 가운데서도 왕 앞에 담대히 나가서 왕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이런 일을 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전개했던 사람이 이 엘리야의, 엘리야입니다. 담대한 심령. 이 세례 요한이 결국에는 어떤 마음의 심령이 강해져서 이 암흑기 사백 년을 거치면서 어두워졌던 그 어둠 가운데 있던 그 백성들에게 회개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고, 어떻게 보면 보십시오. 나중에 가서는 헤롯 왕 앞에서조차 두려워, 두려워하지 않고 바른 말을 합니다. 그 사회의 공의를 외치는. 헤롯이 그 당시 잘못했잖아요. 자기 형의 아내를 취하는 이런 일이 있었는데 아무도 그 시대에 그것이 잘못된 줄 알면서도 잘못됐다 말하는 사람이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 이 세례 요한이 그 앞에 가서 그거에 대해 지적하지 않습니까? 어떤 엘리야의 심령, 이런 담대함이 있었던 이 사람입니다. 저는 이 세례 요한의 심령, 이 심령이 어떻게 보면은 믿는 사람들 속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 믿는 사람들 속에 이 엘리야의 심령, 심령이 강해져야 돼. 강하여지지 않고서는 어떻게 사단을 대적하고 이 몰려오는 세상 이런 풍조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과감하게 그 아니라고 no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심령이 강해져. 이, 이 심령은 누가 강한 줄 압니까? 성령 충만해지면은 이 심령이 강해져. 우리가 보면은 초대교회에 보면은 마가다락방에서 두려워 떨던 그 사람들에게 하늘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하니까, 성령이 충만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두려워서 방문을 닫고 숨어있던 이 제자들이 방문을 열어젖히고 사람들이 무수하게 오가는 그곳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려움이 없었어요. 감옥에 간다 할지도 계속해서 그 뭡니까 예수를 증거하는 이 사람들이 죽어감에도 불구하고 순교당함에도 불구하고 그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의 그 권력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성령 충만해지면은 우리가 이 요한의 심령처럼 이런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어떤가 하면은 우리 마음에 왜 두려움이 생깁니까? 왜 근심이 생깁니까? 내 마음에 자꾸 내, 내일에 대한 이런 것들이 내 마음이 자꾸 두려워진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지금 내 심령 상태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구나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내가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해져 봐요. 오늘 내일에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지금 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확신이 있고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 속에 이 담대함이 있어야 돼. 그래야만 사단이 두려워 떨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함부로 못하는 겁니다.
나는 우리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이 이 성령 충만하기를 간구하십시오. 주님께 도움을 간구해서 좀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 떳떳하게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 부탁드립니다. 어떤 세상 기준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는 하나님이 있지 않습니까? 죽어도 사는 그 역사가 있어요. 이 세례 요한이 자라면서 어떤가 하면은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난 날까지 빈들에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뭔가 세례 요한은 어릴 때부터 성령 충만합니다. 분명히 이가 어릴 때부터 자라면서 뭔가 특별한 그런 이런 아이로 자랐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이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서 그를 나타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세울 때까지, 이 말은 언제를 말하는가 하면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길을 예비해야 되는 사람이 세례 요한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자랄 때까지 세례 요한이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게 숨겨두었습니다. 미리부터 어릴 때부터 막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불러서 쓰실 때까지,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어떤가 하면은 빈들에 있었다. 이렇게. 빈들은 여기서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광야입니다. 광야. 유대 광야입니다. 광야에서, 광야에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훈련받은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시대 우리 믿는 사람들이 샴페인을 너무 빨리 터뜨려서 문제예요. 충분히 하나님이 가라 할 때까지 딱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가라 하기 전에 먼저 가는 거예요. 먼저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 많은 교회들이 왜 어려움 당하는 줄 압니까? 하나님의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데 뭔가 좀 되니까 그냥 막 나서는 거예요. 교회 건축도 그래요. 교회 건축도 하나님께서 하라 그럴 때까지 해서 하면 하나님이 하는데 하나님의 때가 되면 좀 뭔가 막 되니까 막 건축가 해가지고 무리수를 떠놓으니까 기초만 놔놓고 그냥 뭐 그냥 다 결국에는 못 갚아가지고 문제 생기고, 아니면 주의 일하는데도 하나님이 떠밀 때까지 있었는데 너무 우리가 못 기다려요. 그래서 너무 어떻게 보면 이러다 보니까 일을 내는 거예요. 일을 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는 데 있어서 좀 빈들에 좀 광야에서 기다리시길 주님을 부탁드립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 광야에 있었던 사람들이 모세도 사십 년 때가 찰 때까지 하나님께서 광야에 있게 했고, 다윗을 왕으로 세울 때도 광야에서 훈련받고 했고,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만났다고 해서 바로 쫓아가서 복음 전한 것 아닙니다. 마음에 쓰여 바로 그러고 싶겠죠. 그러나 어떻게 했습니까? 다메섹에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만났을 때 삼 년 동안 아라비아로 가서 하나님 훈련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때에 그들이 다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요한도 빈들에 가서 하나님이 나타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불어서 불어서 쓰실 때까지 차분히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드리며 세상 것 내려놓고 다 훈련받은 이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서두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일수록 특별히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등 떠밀 때까지, 하나님이 부를 때까지 하나님 앞에 훈련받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려놓는 이것이 먼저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요한을 하나님께서 준비시키고 광야에서 뭐 했겠습니까? 세례 요한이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 교제, 세상에 이거 미련 두지 않고, 왜냐하면은 앞으로 보십시오. 요한이 사역 갈 때 보십시오. 요한이 와서 외치니까, 회개복음을 외치니까 사람들이 메시아로 생각하면서 엄청나게 요한의 명성이, 제자들이 몰려들죠. 심지어는 그 당시 왕까지도 요한을 함부로 못하는, 단숨에 어떻게 보면 슈퍼스타가 되어버린 거예요. 한 번, 한 번에 광야에서 갑자기 나타나서 막 이러니까, 왜냐하면 사백 년 동안 선지자가 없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선지자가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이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세례 요한이 충분히 어떻게 보면은 훈련받지 못했다면 그렇게 됐을 때 쉽게 세상으로 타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헤로드 왕에게 가가지고 좋은 말 한마디만 하면은 평생에 그의 어떤 부귀영화가 보장될 수 있는 이런 힘 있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이런 훈련되지 않았다면은 쉽게 타협했을 거예요. 그러나 세례 요한은 충분히 광야에서 훈련되어졌기 때문에 과감히 왕 앞에 가서도 그거에 대해서 과감히 말할 수 있고, 제자들이 따를 때 예수님 왔을 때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사역할 때 자기의 사역에 그걸 뭡니까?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 길만 예비하고 쓸쓸히 사라질 수 있었던 것이, 매이지 않을 수, 세상에 매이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 이 빈들의 역사입니다. 빈들의 역사. 우리도 이 새벽에 이 광야를 체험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세상의 미련도 세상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담대히 우리의 길을 갈 수 있는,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이 기도하는 사람, 이 광야를 거쳐야만 이 일이 가능하다는 사실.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이 요한을 광야로 보내서 훈련시키고 하나님의 때에 참 멋있게 사용한 사람이 이 요한입니다. 그래서 요한을 들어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기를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온전히 메시아의 길을 가장 확실하게 예비하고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고 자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예수님을 세상에 드러낸 사람이 이 요한이에요. 그래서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한 겁니다. 아무튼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 이 새벽 시간이 빈들이 되시고 광야가 되시길 주님을 부탁드립니다. 분명히 이곳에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온전히 쏟아놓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냥 두지 않아요. 준비된 사람을 왜 하나님께서 안 쓰겠습니까? 오늘 잘 준비되어 오늘 하루도 하나님 손에 온전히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